안녕하세요, 뫼르소입니다. 오늘은 경복궁역에 있는 티엔미미에 다녀왔는데요. 저희는 부추수 청교자, 가상 완자탕면, 어향 육사덮밥을 시켰습니다. 가장 먼저 나온 음식은 부추수 청교자였는데요. 만두피가 쫀득쫀득하고 안에 새우가 잘 씹혀서 굉장히 맛있었어요. 그 다음에 나온 음식은 가상 완자탕면인데요. 완자를 이렇게 쪼개신 다음에 면과 버섯, 완자, 무 이렇게 같이 국물과 섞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자, 이제 친구가 저에게 면과 버섯, 완자, 무 등을 이렇게 해서 국물과 함께 나눠주고 있는 모습이에요. 친구 것도 담고 있어요. 맛있어 보이죠? 다음에 저희가 먹은 음식은 어향 육사덮밥인데요. 이거는 비벼서 먹으면 짤 수가 있으니까 흰밥과 이렇게 떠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중국 음식으로 자주 먹어본 그 맛이에요. 오늘은 경복궁 딤섬 맛집 티엔미미에 다녀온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